여기 어떤 촬영인가요?
저희 지금 그 브이씨알 마마 브이씨알 촬영하러 왔고요.
비티알.
네. 오늘 그 의상 그 신발을 이렇게 커플로 하신 이유가 있나요?
왜냐면 저희 커플링이 렛민이어가지고 그 Let Me 들어가고 싶다 그런 느낌이어서 이렇게 맞췄습니다.
음, 의상이 되게 좋, 찰떡이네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요즘에 정원이의 볼살이 없어진 게 좀 아쉬워, 개인적으로.
저 볼살 다시 쪘다고 팬분들이 그러시던데.
네, 지금 좀 빠졌어요.
진짜요?
아쉬워요.
진짜요? 안 되는데.
안 돼요, 정원이.
자, 집 가서 라면 한 그릇 다시.
집 가서 제가 짜파, 짜파라면, 아니, 짜, 짜장라면 끓여드릴게요.
오케이. 그러면 짜땡 라면.
볼살을 키우기 위해 볼살 프로젝트 시작합니다. 정원이의 볼살 프로젝트. 아, 저보다 축구 못하시는 니키씨.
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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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제이크 제이크 형한테 축구를 알려주기 위해서 좀 네, 오늘 돌아가서 축구를 알려줄게요.
저보다 축구 못하는 니키. 하, 괜찮아, 니키야.
가르쳐줄게요. 가르쳐줄게요.
내가 좀 가르쳐줄게.
사실 저도 모니터 하, 되는 줄 알고 왔는데 안 보여가지고. 잘 나오시네요.
니키, 우리 그거 해볼래? 그거, 그 카메라 앞에 있는 레일. 이게 레일. <laughs> 무대에 있는 무대에 있는 어, 레일이야 지금.
레일. 레일.
형, 이거 좀 슬픈 이야기가 있는데요. 어, 제이크 형 굉장히 무겁니다.
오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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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와, 재밌어. 와, 오, 와, 와. <laughs> 재밌어. 야, 무서워 무서워.
형 저도 해주세요.
오케이 오케이. 이거 핸드폰 이거 코 떨어뜨리면 안 돼.
아, 오케이. <laughs>
네, 이제 어, 여기 지금 택시예요, 택시.
이제 돌아가겠습니다.
다시 이제 촬영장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.
얼마인가요?
이제 이제 한 오십 초 탔으니까 오백만 원 하겠습니다.
<laughs> 오백만. 이 택시는 오백만, 오백만 원인데요.
파킹 파킹. 오케이. 돈 주고 가시죠.
깎아주세요.
안 돼요.
왜요?
니키 만약에 나보다 축구를 잘했으면은 깎아드리겠는데.